일 세트에서 램공 선수가 굉장히 안정적으로 뭐 일 위 자체를 많이 기록하지는 않았습니다만 podium을 좀 많이 기록했었고 베가는 무섭게 포인트를 쌓았었는데 첫 번째 트랙은 바로 브로디 비밀의 연구소입니다.
오, 바로 협곡부터 하지 않을까라고 저는 솔직히 생각을 했었거든요.
음.
그런데 램공 선수가 협곡을 잘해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저는 이거 베가 선수가 한번 참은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지난번 경기에서도 일 대 일에서 그 팀전에서 그런 모습 보여줬었는데 내리막길 구간에 속도를 붙여야 되는데 라인을 좌우로 흔들어가면서 상대방을 좀 혼란에 빠뜨리고 감속, 아, 가속을 붙이지 못하도록 이렇게 방해하는 장면들이 나왔었거든요.
네. 자, 두 선수가 준비한 아, 이번 개인전 결승전의 두 번째 세트에 바로 첫 번째 라운드가 준비가 완료가 되었습니다. 자, 양 선수 출발합니다.
램공 선수는 정말 뚝심 있게 자기 갈 길을 가는 선수고, 베가 선수는 앞쪽을 선점했을 때와 뒤쪽에서 따라갈 때의 플레이 스타일이 다른 선수예요.
정말 어려움이 많았던 베가 선수였어요. 뭐 지난 케이알피엘도 그렇고 케이엘씨도 그렇고 뭐 개인전도 살짝 아쉬움이 있었죠.
어?
이 인전까지 갔었는데 종 선수에게 패배했었으니까. 그런데 오늘 그리고 베가 선수는 이 거리 차이면 안 잡히는
그렇죠. 어,
네.
선수예요.
초반부터 거리가 많이 벌어졌는데요.
아, 이거 램공 선수가 두 개의 부스터를 꽉꽉 채워서 베가 선수보다 하나를 더 가지고 있어도 모자를 파네. 지금 너무 불리한 상황이 됐거든요.
자, 거리가
어?
어?
좀 좁혀지긴 했어요.
근데, 베, 근데 베가 선수도 깔끔하게 가진
드랩.
네.
못한 것 같은데요?
실수가 있었네요, 확실히.
자, 그러니까 두 선수 모두 이 무대에서의 얼마나 간절한지가 느껴지는 약간씩의 좀 실수가 있었습니다.
네, 뭐 몸싸움이 일어난 상황도 크게 아니었었는데 각각의 실수가 좀 있었고 괜찮아요. 첫 경기고 어, 칠 판 사 선입니다. 아, 근데 또 실수?
네.
자, 그러면 베가는 더 멀어지고요.
이게
어느 정도 상대가 뒤쪽으로 근접했다고 시-, 어, 생각이 되면 베가 선수는 좌우로 흔들면서 드랍을 못, 발, 못 받게 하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일단 그래도 램공 선수 집중해서 진행해야죠.
트랙은 이 직선 구간이 좀 핵심이었었는데 드랍을 받아야 되는 구간이라서 드랍 못 받았고, 그럼 이 타이밍 한번 봐야죠.
자, 그런데
여기서 끌기 가속
내리막길에서 일단 한번 받으면 가능성이 있거든요. 약간 머네요.
못 받아요. 여기서 어!
어!
어허! 이거 변수가 있었네요.
드랍 못 받게 하려다가 실수한 것 같죠?
그래도 램공도 긁었고요.
어! 사실 이렇게까지 사이드를 무리하게 갈 필요 없었거든요?
자, 램공과 베가 거리가 역전이 되긴 했습니다만 아, 연달아 실수가 나왔던 두 선수라서 끝까지 봐야겠죠.
네, 그리고 부스터 개수도 굉장히 타이트합니다.
어우.
여기부터 붙기 시작할 거예요.
이번에도 로봇에 램공 선수가 약간 화들짝 놀랐을 거거든요?
자, 그럼 드랩 거리 다 왔어요.
드랍 받, 이거 드랍 돼요, 이제부터. 이러면 아직 램공 선수도 안심할 수 없다는 겁니다.
어?
그렇죠.
베가 선수가 약간 타이트한 상황이긴 했는데 그래도 드랍을 받고 안쪽으로 파고들면서 밀어내면 모릅니다.
아!
네, 안쪽 노렸지만
아, 막았죠?
이거 활력을 너무 살리려다가 램공이 첫 경기 가져오겠는데요.
막아내 램공. 자, 말씀하신 대로 첫 라운드를 램공이 가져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이죠.
아, 정말 안 될 걸 되게 한 램공 선수였고 포기할 수도 있는 상황에서 어떻게든 따라가서 상대방 실수를 발판 삼아서 역전을 이뤄냈네요.
자, 두 선수가 모두 합쳐서 한 네다섯 번의 실수가 나왔습니다. 바로 첫 라운드부터 말이죠.
네. 그러니까 그 정도로 긴장되는 상황일 거고 정말 침착한 선수들이라고 해도 특히 램공 선수는 사실 이런 경험이 많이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실수가 좀 있었는데 베가 선수가 사실 너무 탄력과 라인으로 역전하려고 했어요. 그 다음 드랩을 봤어도 되는 거였었는데 자, 침착하게 운영을 해야 되겠습니다.
자, 이거 도검을 아꼈다면 역시나 대은지를 좀 아껴주면서 선택한 해, 상어, 상어섬입니다.
네, 램공 선수는 실수는 있었지만 그 이후에는 정말 램공다운 차분함을 보여줬고, 반대로 베가 선수는 본인이 완벽하게 이길 수 있는 상황에서 실수하는 장면이 두 번이나 나왔거든요. 베가 선수도 다시 한번 마인드 컨트롤을 해야겠습니다.
자, 두 선수 모두 손을 녹여보고 그리고 아, 목을 축여보면서 다시 한번 이 긴장되는 마음을 아, 달래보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 두 선수가 이 커다란 무대에서 가지는 개인전 결승의 우승, 그 아, 간절함이 얼마나 큰지가 느껴져요. 화면으로도 말이에요.
그러니까 저는 그런 생각해요. 각각 정말 시그니처, 협곡, 대저택 다 아껴놓거든요. 마지막에 우승할 때 선택을 하려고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살짝 의외, 물론 램공 선수 상어섬 좋아하고 뭐 베가 선수 브로디 비밀의 연구소 좋아하긴 하지만 정말 약간 저는 의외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보면 역시 상대방을 워낙에 인정을 하기 때문에 사 대 영으로 내가 이기기는 쉽지 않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면서 아껴두는 게 아닌가 싶네요.
그렇죠. 자, 앞서 첫 번째 라운드 좀 치열하게 흘러갔던 장면 이후에 이어지는 두 번째 라운드, 바로 해적 상어섬의 비밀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과연 두 번째 라운드의 승리 누가 잡아갈지 출발합니다.
굉장히 넓은 트랙이지만 거의 매 구간이 승부수라고 생각해야 됩니다. 이렇게 툭 미는 것만으로도 지형지물에 부딪히게 하고 감속을 시킬 수가 있거든요.
자, 과연 첫 트랙처럼 양 선수가 몸싸움이나 이런 상황들이 아니고 그냥 각각 실수로 거리 차이가 난다던가 약간 허무하게 끝나는 그런 그림이 나올 건지 봐야 되거든요.
자, 베가램공 이번에는 거리 자체가 일정하게 유지된 채로 초반 단계를 설계하고 있습니다.
음, 베가 선수는 앞쪽을 선점하고 있을 때 좌우로 흔들면서 상대방이 라인을 따라오게 만들고 그것을 통해서 거리가 조금이라도 멀어지게 된다면 심리적으로 급해지게 만드는 스타일의 선수거든요.
그렇죠.
그런데 램공 선수가 너무 차분하니까 안 통해요, 지금.
자, 길게 드리프트를 터뜨려주면서 다시 한번 뒤쪽에서 공략을 나가는 램공.
안 파고드는 게 낫죠, 지금은.
자, 여기서 그렇죠.
그렇죠. 넓게 돌죠.
드랩 받고 가는 게 약간 부담되다 보니까 그냥 침착하게 따라가주는 선택 나쁘지 않습니다.
음. 이게 램공이어서 가능한 플레이인 것 같아요. 다른 선수들은 마음 급해서 인코스 파고들다가 베가에게 당했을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자, 초반 일 라운드는 좀 긴장이 많이 됐던 두 선수지만 차분하게 자신의 주행을
와우.
음.
보여주는 두 번째 라운드 램공 베가.
어, 이번, 이번 건 너무 과감해가지고
네.
네.
조금 놀랐는데.
자, 일단 예행 연습 일 랩에서 다 해놨죠?
자, 그래서 여전히 뒤쪽에서 베가를 압박하기를 선택한 램공 쭉쭉 이어갑니다.
자,
비슷한 흐름일 것 같아요. 점프대 구간까지.
거의 앞에 딱 맞죠?
딱 붙었어요, 램공.
자, 과연 뒤에서 서로 눈치 싸움하고 있는데 점프대 타이밍에 변수만 없다면 끝까지 붙어갈 것 같긴 하거든요.
음. 네. 뛰기 전에 약간 툭 건드려서 공간 만들어 놓고 뛰겠죠?
어,
자, 함께 뛰었습니다. 램공과 베가 거리가 완전히 붙었어요.
스탑 조심해야 돼요. 네.
자, 이거 너무 in으로 살짝 카트바디가 꺾여 있었기 때문에 램공 선수가 다시 우측으로 가느라 감속이 좀 됐거든요.
자, 그래서 거리가 좀 멀어지긴 했습니다만 여전히 드랩 거리는 유지되고 있어요.
아, 드랩 받지 마, 드랩 받지 하면서 흔들는데 여기서는 인코스로 들어가느냐 마느냐 생각해야죠.
과감하게
자, 톡 치면서 끌어봅니다.
오!
어!
드랩 받고 밀었는데 같이 사고 이러면은 빌드가 서로 꼬였어요.
그렇죠.
바로 꼬였는데 베가가 많이 꼬였어요.
어, 뒤에 베가가 한 번 더 부딪혔으면 이거는 회복이 어렵죠?
아! 하지만 집중해야 돼요. 마지막에 변수가 있는 트랙입니다.
완전 과감하게 들어가던 베가,
자, 이거 램공 끝까지 손을 떼선 안 돼요. 앞키를 누르고 가만히 이거
여기는
아!
갔네요.
관광지거든요. 하지만 램공 그대로 지나가면서 두 번째 라운드를 가져갑니다.
베가 선수의 플레이 스타일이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했다고 말씀을 드렸었고, 지금 저 베가 선수의 플레이 스타일에 팀전에서 수많은 선수들이 녹아내렸는데 램공은 자신의 길을 가는 선수잖아요. 흔들리지를 않네요.
자, 흔들리지 않았고 두 라운드를 연달아 가져간 램공입니다.
승부수 보는 타이밍에 좋았었습니다. 사실 점프대 타이밍은 너무 하이 리스크이기 때문에 그 타이밍에 대한 부담감이 있었을 것 같은데 손 풀렸잖아요. 지금 흐름 왔잖아요.
음.
대저택 갑니다.
여기서 만약에 이 시그니처 트랙에서 승리를 쌓아간다면 포인트적으로 아, 라운드 스코어적으로 너무 지금 압박을 받을 베가거든요.
네, 삼 포인트를 쌓아놓고 그 이후에는 내가 한두 판 지더라도 유리한 상황을 만들어서 어, 오십 대 오십 승부수를 한번 던져보겠다라는 생각인 것 같은데, 반대로 베가 선수가 여기에서 승리를 하고 구름의 협곡 같은 걸 딱 꺼내든다면 갑자기 분위기 반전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이거 굉장히 중요한 트랙이 어, 양 선수에게 굉장히 중요한 이 순간 트랙이 나왔습니다. 램공과 베가가 준비한 개인전 결승의 두 번째 세트에 준비된 세 번째 라운드 바로 대은지 지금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베가 선수가 깨달았을 거예요. 내가 앞쪽으로 가서 라인을 흔드는 것만으로는 램공 선수를 무너뜨릴 수 없다. 그러면 공격을 해야죠. 공격을 시작할 겁니다.
네, 그리고 이거 잘 생각해야 되는 게 듀오 오 아니거든요. 오 판 삼 선이 아니라서 세 판을 상대에게 주면 역스윕이 진짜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베가 선수 입장에서 상대 이 집주인이 있어도 이거 뺏어 와야 돼.
그렇죠.
이 집 뺏어 와야 됩니다.
오, 밀러가요!
자, 베가가 집주인을 한 차례 밀어봤어요.
와. 근데 이거 베가도 잘했는데 램공 선수의 트랙에 대한 이해도가 높다는 게 사실 지금 정말 꼬였었는데 정말 정말 사고회복을 잘했어요.
그렇죠.
완전 크게 꼬일만 했습니다만 이미 거리 자체를 좀 좁혀나가고 있는 램공입니다.
대응이 바로 되는 타이밍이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충돌 순간에 본능적으로 바디 컨트롤을 하면서 다시 회복을 하고 있는 거죠.
와. 와. 아니 이거 와 정말 잘 갑니다. 램공 선수 뭐 감속 관리도 거의 퍼펙트하고 쭉 따라 가지고 있는데 잘 달리잖아요. 근데 베가도 잘 안 잡혀. 그만큼 베가 선수는 어택 주행하면 진짜 실수 없거든요.
예. 그러니까 두 선수의 라인 자체가 좀 겹쳐 보일 만큼 안정적인 라인을 타주고 있는 두 선수인데요.
내리막 구간에 램공 선수가 조금 더 과감하게 라인을 파면서 이제는 접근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요.
되거든요.
완전히 안쪽을 파고든 램공이었는데
아, 실수 나왔어요.
어!
긁었어요. 둘 다 말이죠.
어 근데 베가 선수도 긁은 거는 약간 의외긴 합니다. 거의 이거 확정적으로 이길 수 있는 타임이라고 봤거든요.
그러네요. 아, 트랩을 못 받게 라인을 꼬아 가다가 본인도 약간 실수가 나오는 상황이고, 이거 그래도 따라갈 수 있습니다.
와, 와. 아니 이게 순간, 아니 순간 투드립 탄력이,
어, 램공 순간 부딪힌 줄 알았거든요. 아하!
어!
과감했나요?
아, 자 이렇게 되면 마음 급한 램공 선수가 이번부터 따라잡기가 진짜 어렵습니다.
음, 베가 선수는 이제부터 뛰어야죠. 연습할 때 그 속도 그대로 뛰어야죠.
자, 램공 결국 다시 한번 과감해질 수밖에 없어요. 라인적으로 말이죠.
자, 베가는 침착하게 가면 되고요. 이거 무리할 필요 없고요. 그냥 도검 협곡 달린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 다음 경기요.
자, 이거 이렇게 되면 라운드 스코어를 따라잡을 준비를 하고 있는 베가인데요.
아, 정말 먼데 램공 선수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따라가네요.
자, 샹들리 지나가면서 베가가 드디어 라운드 결승을 끊어냅니다.
와, 양 선수 진짜 치열하고요. 특히 베가가 램공의 이 대은지를 잡았다는 거. 그러면서 이거 협곡 안 갈 이유 없거든요.
음. 두 가지 측면이 있는데 베가 선수가 이제 공격을 하기 시작했다는 거, 그게 첫 번째고, 그리고 램공 선수가 완전히 가능성이 없는 상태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쫓아갔어요. 전혀 흔들리지 않고.
네.
이건 램공 선수가 지금 무너지지 않았다는 걸 의미합니다.
아, 이거 산타가 있었네요. 아, 예. 생각해보니까 사실 협곡 지금 안 써도 되는 게 산타 베가 선수 또 잘하거든요.
아, 네.
자, 예.
제가 어제 물어봤었거든요. 베가 선수한테 어떤 게 더 좋냐고.
네.
어, 요즘은 산타가 더 좋다고 얘기를 했거든요.
네.
아니 근데 독법을 아까 그렇게 달리고 산타가 더 좋다고요.
<laughs>
왜냐면 생각해보니까 최근에 베가 선수 산타를 워낙 선호하기도 하고 협곡은 램공 선수도 자신감이 있을 것 같아서 이 부분도 생각한 것 같고요.
음, 맞아요.
그리고 오늘 크리스마스라서 선택한 것 같습니다.
확실히 많은 의미가 중첩돼 있는 이번 트랙에 대한 선택인데 베가 선수 본인에게 아, 선물로 작용할 만한 트랙인지는 달려봐야겠죠.
네.
이어지는 트랙 출발합니다.
저는 가끔 김대겸 해설위원 보면 진짜 천재 같아요. <laughs>
저, 네.
저도요.
네, 이런 빌드업이 있나?
뭐 둘,
어?
예.
둘 중에 하나. 오, 네. 아, 잘 따라가고 있고요.
가속 붙는 상황에서 사실 여기서 어?
자, 이거 선물로 작용하는 건 베가 할까요?
이러면 네.
이게 지금 전체적으로 램공 선수가 잔실수가 꽤 많긴 했어요. 두 경기도 이기긴 했는데, 그러니까 베가 선수가 만약에 손이 풀리고 실수를 안 하기 시작하면 램공 선수가 힘들어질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예.
약간 좁히긴 했습니다만 거리는 아직 멀어요.
아, 근데 진짜 웬만한 선수들 같으면 이렇게 절망적인 거리 차이면 살짝살짝 긁는 실수가 나올 법도 하거든요.
자,
이거 이 랩 들어왔을 때 따라갈 것 같아요.
지금 램공 선수의 어떻게 보면 거의 개인 화면처럼 이제 뒤따라가는 거 선수 보고 있잖아요.
네.
잘 달려요. 깔끔하고 군더더기 없고, 근데 안 잡혀요.
음. 자, 베가가 좀처럼 저 점처럼 보이는 베가가 잡히질 않아요.
그래도 줄어들고 있거든요. 미세하게 skid mark가 안쪽으로 찍히고 있고요.
줄였어요. 자, 내리막 과감했던 선택 이후에 램공이 어느덧 좀 줄이긴 했어요.
와, 이것도 내리막 탄력 잘 붙이면서 램공 선수가 많이 붙었는데, 아니 베가 선수 이렇게 안 잡혀도 되나요?
두 번째 낙하 이후에
아,
아하!
삐질아!
여기서의 충돌이 램공이 좁혀놨던 거리 배로 벌어집니다.
이거는 아, 이거는 이해해줘야 돼요. 램공 진짜 잘 달렸는데 무리 안 하면 안 잡히잖아요.
자, 그렇죠. 그러니까 과감하지 않으며 잡히지 않은 베가에 대한 이 거리 때문에 램공 선수가 과감할 수밖에 없었고 아프게 다가왔습니다.
그 유일한 실수가 없었으면 정말 역대급 추격이 될 뻔했습니다.
그렇지만 베가는 허용하지 않았고 결국 이 대 일 라운드 스코어를 가져갑니다.
와, 어려운 상황에서 상대의 시그니처 트랙을 가져왔던 베가 선수가 이 대 일을 만들면서, 근데 워낙 베가 선수가 트랙이 정말 폭넓게 잘하기 때문에 지금부터 거기다가 실수가 없어진 베가입니다 지금.
자, 그렇다면 산타 나왔으니 이제 나올만 하겠죠. 바로 이 트랙이요.
아, 여기서 완전히 흐름 가져온 다음에 그 다음에는 또 오십 대 오십 승부수 던지면 두 판 중에 한 판은 내가 이길 수 있다, 이런 판단이겠죠?
아니 그런데 램공 선수라고 뺏지 말란 법 없거든요.
아, 저는 이런 생각 듭니다. 자꾸 이 선수들이 애매한 세 번째 삼 승 때 지금 시그니처 트랙을 가져가거든요.
예.
집주인 트랙들을.
네.
마지막에 광사다려 <laughs> 없네요.
<laughs> 설마 그런 빌드업?
없어, 없, 없어요. 네, 그냥 한 말입니다.
예.
여러분들 없어요, 트랙에.
네.
어, 진짜 우주가 김대겸 위주로 도나봐요.
네. 네. 아, 트랙이 없어요. 트랙 리스트에 여러분들.
<laughs>
네.
자, 그런데 이거 양 선수에게 어, 굉장히 좀 중요한 의미를 가진 트랙이 나왔어요. 베가와 램공. 베가의 시그니처 트랙을 과연 뺏을 수 있을까요? 출발합니다.
베가 선수에게는 압도적인 주행 능력이 있고 램공에게는 팔각정 빌드가 있습니다.
그렇죠.
자,
파고들죠?
이렇게요.
오히려 팔각정을 그냥 정석 라인처럼 편안하게 가요.
아니 저기가 저렇게 편해 보인다고요?
그리고 램공 선수의 과감한 이 결단력이면 팔각정 중앙으로 가는 게 아니라 안쪽 기둥 사이로 가는 빌드도 있거든요. 아신 선수가 많이 보여줬던 그 빌드를 사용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예. 자, 자 이거 어, 도검에서는 반대 장면이 나왔습니다.
와.
산타와는 반대예요.
자, 이거 과연 근데 베가 선수가 와, 잘 따라붙고 있어요.
오! 와, 방금 전에 긁는 줄 알았거든요.
자, 그렇다면 램공 선수 여기서 그 선택 이연 선택하나요?
자, 지금 램공도 실수 없었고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램공 선수도 협곡 KLC 보신 분들 느끼시겠지만 진짜 잘 달렸거든요.
자, 일단은 뒤쪽 다 따라온 베가긴 해요.
음, 팔각정 라인에서 또 어떤 선택을 할지가 핵심이 되겠습니다.
와, 베가 다 붙었어요. 램공에게 바짝 붙어줍니다.
자, 이거 오히려 그냥 팔각정 어 라인 막아주려고 이거 한 번 꼬았거든요.
직구!
노렸는데 이거 그대로 램공 지나가요.
와, 라인을 흔들었는데
네.
와, 붙었어요.
팔각정에서 흔들림이 없어. 다시 한 번.
그런데 램공 선수가 착지 이후에 바디를 가로, 바로 잡는 과정에서 감속이
와, 한
자, 이거
걸렸어요.
번 더, 한 번 더.
역대급 도검 나오고 있어요.
와, 지금 베가 몇 번 공격했습니까?
그런데 뒤쪽 뒤쪽 드랩 드랩 다 닦이네요.
부스터도 비슷해요.
어,
아하, 여기서 램공 다시 앞서갑니다.
흐름 뺏겼어요. 지금 이거 흐름 뺏겼습니다. 빌드 꼬였고 타이밍 꼬였고 램공 실수하면 안 돼요.
크게 돌아요 램공. 과감한 헤어핀 램공.
아!
서로의 집을 뺏어올 것 같은데요.
와,
자, 이거 집주인이 서로 오늘은 바뀔 것 같습니다.
시그니처의 교환입니다. 완벽한 승리의 램공이고요.
램공 과감했던 두 번의 팔각정 그대로 승리를 만듭니다.
진짜 레전드입니다. 와, 진짜 아니 서로 주요 타이밍들이 몇 번 있었고 베가가 이렇게 공격적인 스타일이 아니거든요. 그런데 램공을 흔들기 위해 갔는데 흔들림 없는 편안함 그 자체 램공.
네, 그렇죠. 다른 선수들에게는 팔각정이 모험수일 수 있겠습니다만 램공 선수에게는 절대 상수였어요.
아니 이거 두 선수 크리스마스 파티를 서로의 집에서 해주고 있어요.
이건 이 정도면 이제 리스펙이 됩니다. 서로. 와, 이건 진짜 인정해야겠다.
그렇죠.
사실 누가 이겨도 정말 수준 높은 경기가 될 것 같은데 동마성 와.
아니 이거 도검에서는 팔각정을 전세를 줬어요 램공에게.
와,
그리고 선택한 동마성입니다.
아, 이제는 어, 독특한 빌드로 갑자기 거리를 벌리는 움직임이 아니라 정말 기본기 중에 기본기, 그리고 고속턴까지 사용을 하면서 정말 실력 대결이 나올 것 같아요.
자, 이거 램공 선수가 여기서 라운드를 가져가면 이대로 끝납니다. 개인전 결승.
네, 아 진짜 베가 선수 입장에선 케이알피엘에서도 그렇고 팔십 포인트제 정말 잘하다가 이 인전 이거 진짜 또 눈앞에 있는데 한 경기 가지고 마지막까지 끌고 가야 되겠습니다.
자, 이제 이어지는 트랙 동화, 마녀의 성이 양 선수를 그리고 여러분들께 기다리고 있습니다. 램공과 베가 선수 과연 이대로 마무리를 램공이 지을 수 있을까요? 출발합니다.
모험수를 많이 던지고 승부 구간에서 과감하게 들어오는 선수들이 오히려 베가 선수에게 많이 잡아먹혔었거든요. 그런데 램공 선수는 흔들림 없이 자신의 길을 가는 내공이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오히려 베가 선수 같은 스타일에게는 상극이 되고 있어요.
자, 상극으로 작용을 하고 있는데 이겨내야겠죠, 베가 입장에선.
그리고 반대로 협곡에서 램공 선수도 이제 실수가 줄어들기 시작한 걸 눈으로 확인했습니다. 특히 그 어렵다는 팔각정 라인에서까지 깔끔했고요.
아,
그러면 이거 램공은 그냥 본인의 길을 가는 거고 베가는 라인을 계속 꼬아주고 있거든요.
네.
베가 선수가 방금 두려워했던 걸 인코스로 램공 선수가 진입하면서 조금 더 아웃에 있는 본인을 밀어내는 걸 막아내기 위해서 저렇게 주행을 한 것 같거든요.
근데 이게 베가 선수가 램공을 흔들려고 하는데 오히려 베가 선수 공격적으로 나오니까 저는 램공이 흔들리지 않다고
자,
네.
생각해서 이건 뭐 어쩔 수 없는 몸싸움이었어요.
근데 보통 같으면 여기서 경기가 끝났다고 생각을 할 텐데 왜 따라갈 것 같죠?
자 오늘은 뭔가 달랐던 램공이 추격신이 있었습니다.
네.
물론 베가 선수의 추격도 있었고요.
네. 이게 베가 선수 주행력이 워낙 탁월한 선수인데 트랙 자체가 좀 긴 트랙이다 보니까 램공에게 시간은 주어졌어요.
음,
그러니까 마음 급할 수밖에 없긴 한데 좀 무리해서 타이트하게 이렇게 네.
이렇게 완전 붙어서 갔던 램공 좀 붙여봅니다.
조금 시간을 좁혀야 됩니다. 와,
베가
아, 베가 선수는 턴하는 동작에서 약간씩 실수가 있었기 때문에 넓게 넓게 돌고 있는데 램공 선수는 그런 거 없네요.
와, 와, 지금 일 랩보다 다 인코스 가고 있습니다.
인코스 과감하게 진입해요.
그러다 보니까 드랍까지 터졌고요.
이미 가장 위험한 팔각정 라인을 경험한 램공이거든요.
와, 눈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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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치,
다시 밀어야죠.
자, 베가도 버텼어요.
눈치 싸움. 이 눈치 싸움에 승자는 없었어요. 이번 눈 승자는 없었어요.
자, 드랩 터트리면서 다시 한번 붙어보다 램공입니다.
결국 맨 마지막에 드래프트 한 번일 것 같습니다. 그걸 베가 선수가 막아낼 수 있느냐고요?
자, 베가 크게 돌고요. 램공도 따라서 돌아봅니다.
자, 서로 탄력. 이거 도망가겠다는 베가의 판단. 이거 몸싸움. 근데 이거 드랍 터지거든요, 여기서.
네, 드랩 안 주려고 흔들었죠?
터지면은 붙어보고요.
근데 마지막 또 있어요.
자, 자 베가, 베가 드랩.
이거 서로 있어요. 서로 있어요. 맞고 한 번 더.
들어막아야죠!
자, 긁었는데
들어막아야죠!
드랍 터졌어요.
드랩 터트리면서
마지막 드랩!
그러면 마지막 램공이
개인전의 결승 마지막 램공!
램공! 램공!
램공이 이번 KLC 개인전 우승을 차지합니다.
와, 정말 흔들림 없는 램공의 주행이었습니다.
드디어 그토록 간절히 원했던 그 우승을 케이엘씨에서 램공이 성공합니다.
야, 정말 팀원들과 얼싸안았고 베가 선수 또한 멋진 명장을 함께 만들어줬고 함께 응원을 해주고 있었습니다.
완벽한 주행이었고 결점이 없는 일 대일 승부였습니다. 램공 선수가 모든 상황에서 베가 선수가 어떻게 대응하더라도 본인의 길을 뚜벅뚜벅 갔어요.
양 선수가 서로 리스펙할 수 있는 그런 수준 높은 경기였습니다. 정말 치열했고요. 인정할 수밖에 없었을 거예요. 하지만 우승과 패자는 나뉘어질 수밖에 없고
네.
네.
램공은 양대 우승에 도전할 자격을 얻었습니다.
자, 말씀하신 대로 램공 선수의 도전은 아직 끝나지가 않았습니다. 양대 우승을 노려볼 램공 선수고, 아, 양 선수 오늘 정말 각자 서로의 트랙을 뺏어 올 정도로, 그리고 그 트랙을 얼마나 연구했는지 느껴질 정도로 정말 많은 것들을 준비했고 많은 팬분들에게 정말 선물과도 같은 아 그런 장면들을 잔뜩 만들어줬습니다.
어떤 트랙이 걸리든 상대방이 어떤 식으로 주행을 하든 흔들림 없이 본인이 지금까지 연습해온 모든 걸 쏟아붓는 램공 선수의 모습에서 그동안 얼마나 진심으로 이 경기를 준비하고 개인전을 준비를 했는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전 제 눈을 의심했어요. 램공이 따봉을 했습니다.
<gasps>
예,
손을 올렸어요. 램공이요.
그렇죠.
그 정도로 지금 기쁘다는 건데 쌍따봉은 안 했어요.
아!
왜? 팀전까지 우승하고 할 거니까요.
노리는 게 또 있거든요.
네. 어, 그 함부로 그렇게 예측해도 되는 건지 모르겠네.
가서 부탁 좀 하려고요. 네, 이따가 좀 해달라고.
<laughs>
아,
네.
예.
그런데 뭐랄까요, 정말 선수들에게 너무나도 감사한 마음이 드는 거는 오늘 정말 이 크리스마스 이 주말까지도 늦은 시간까지도 함께해 주시는 여러분들이 있는데 여러분들을 위해서 얼마나 많이 노력했고, 그리고 정말 이 기다려주신 분들이 아깝지 않을 만한 그 명장면들을 가득 채워준 시간이라서 아 제가 정말 대표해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음. 그렇습니다. 베가 선수도 정말 팀전에서의 이 일 대일 에이스 결정전 그리고 승자 연전에서 all kill까지 기록하면서 정말 베가만 할 수 있는 일 대일 경기들을 보여줬었거든요. 아주 이번 대회에서 어, 멋지게 플레이를 해줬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준비됐던 개인전의 결승, 아, 최종 우승은 램공 선수가 가져갔다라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저희는 잠시 쉬는 시간을 가진 후에 더욱더 멋진 팀전 결승전으로 돌아오겠습니다.